CJ대한통운이 지난해 11월 파업에 참여한 조합원 가운데 25%에 달하는 인원을 형사고소에 진행에 들어가자 전국택배노동조합 측은 이를 규탄하는 기자회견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전국택배노동조합은 10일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참여연대 2층 아름드리홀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CJ대한통운은 각종 부당 노동행위에 이어 합법 파업에 대해 무더기 민형사소송에 나서며 노조 파괴 음모를 실행하고 있다고 성토했습니다.
해제를 요구하는데 지점장실 항의방문을 가서 교수를 받아서 이렇게 테이블에 앉아 있습니다. 저녁 면담을 기다리면서
더불어 조합원의 취업을 금지시키는 블랙리스트를 운영하거나 노조의 탈퇴를 종용하는 등 노조 탄압도 이어오고 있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CJ대한통운 형사고소를 악용한 업무방해 혐의는 업무방해죄는 업무가 방해될 추상적 위험만 있어도 성립되는 것을 그래서 벌기만 하면 죄가 될 수 있는 노동계의 국가보안법이다, 이렇게 언급한 적이 있습니다.
전국택배노동조합 김태완 위원장은 부당행위도 모자라 무차별적인 민형사소송에 나서는 것은 노조 파괴의 음모를 지닌 것이라며 당장 노조를 인정하고 교섭에 나서지 않는다면 택배 노동자들의 처우는 더욱 악화될 것이라고 촉구했습니다.
CJ대한통운에는 노동자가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대기점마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렇게
7월에 있었던 쟁의행위나 지난 11월에 있었던 쟁의행위로 인해서 160여 명, 200명에 가까운 조합원들에 대해서 형사고소가 있었고요. 그리고 7월에 있었던 쟁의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청구도 현재 청구 금액은 2억 원입니다만 추후에 청구 취지를 확장해서 더 늘릴 계획으로 그런 취지의 소장을 제출하였습니다.
지난 7월에 있었던 쟁의행위 민사소송 문제에 대해서 서비스연맹 법률원 조세화 변호사는 쟁의행위에 참가했다는 이유만으로 불이익 취급한 것은 노조법상 노동자의 지위와 노조의 쟁의행위를 근본적으로 부인하는 처사라고 비판했습니다.
사람이 평생을 벌 수도 없는 돈을 노조 활동에 참여했다는 이유로 청구하고 가족과 함께 살고 있는 집과 가족의 생계비까지 빼앗아 갔는데 어떻게 사람이 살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사실에 대해 국제기구에서도 이미 여러 차례 한국 정부에 권고한 바 있습니다. 지금까지 정부에서 국제사회의 권고를 이행하지 않아 망신을 사기도 했습니다.
또 박래군 손잡고 운영위원은 올해 국제노동기구 ILO 설립 100주년을 언급하며 ILO 이사회에서는 한국 정부의 노조 파업을 무력화하는 수단으로 업무상 방해죄와 손배가압류 등의 문제를 결부지어선 안 된다고 권고했다고 언급했습니다. 특히 전국 택배노동조합은 CJ대한통운이 말하는 업무방해라고 하는 건 회사의 대체 배송 방해, 지점장실 항의 방문 등 크게 두 가지로 업무방해 형사고소와 손해배상 민사소송은 재벌이 통상적으로 진행하는 노조 탄압 시나리오라며 시대적 흐름을 역행하는 행위에 끝까지 맞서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한편 CJ대한통운은 물리력을 동원한 불법 행위만에 대해 고소를 진행 중이라고 밝히며 양측의 결론 도출은 경찰 조사가 이뤄진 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팝콘뉴스 최한민 기자였습니다.